참내 예수님, 오늘은 10월 20일 활기찬 아침 인사드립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루카복음 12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카드라 통신입니다. 그때에 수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서로 밟힐 지경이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바리사이들의 누룩, 곧 위선을 조심하여라. 숨겨진 것은 드러나기 마련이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지기 마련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에서 한 말을 사람들이 모두 밝은 데에서 들을 것이다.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속삭인 말은 지붕 위에서 선포될 것이다. 나의 벗인 너희에게 말한다. 육신은 죽여도 그 이상 아무것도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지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육신을 죽인 다음 지옥에 던지는 권한을 가지신 분을 두려워하여라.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바로 그분을 두려워하여라. 참새 5마리가 두 잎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한 마리도 하느님께서 잊지 않으신다. 더구나 하느님께서는 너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워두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는 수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둘 이상 모이면 잘하는 것이 있습니다. 누구 칭찬하기보다 흉을 보는 것입니다. 진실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추측해서 말을 내뱉고 새로운 정보랍시고 그렇다더라 하며 카드라 통신을 알립니다. 그 말을 듣는 사람은 아, 그렇구나 하며 거스르는 것 없이 받아들입니다. 남을 들추어 말하는 것에는 먼지가 붙어 더 커지고 또 전달되면서 더 커집니다. 카드라 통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이는지 모릅니다. 카드라 통신이 사람을 살리고 행복을 실어주는 것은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니 부정적이고 어둠의 길에 놓인 것이 바로 카드라 통신입니다. 어느 날 저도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말을 들었지요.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얼마나 할 일이 없으면 그럴까 라는 생각이 드는 반면 참 말이라는 게 어떻게 문장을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괜찮습니다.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요. 하느님은 알고 계시니 언젠가는 진실을 알게 되겠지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나이가 먹어가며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다고 이해하는 마음이 생기더군요. 각자 보는 것이 다를 수 있고 저도 누군가를 그렇게 판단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판단은 미루고 이해하는 마음이 커져 더 당황스러울 때도 있지만 그것 또한 감수하면 감사할 일이 더 많아질 것입니다. 그럼 오늘 주님의 사랑 안에 생활하시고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